<laughs> 힘내, 힘내. 다리를 다 뻗어, 온유야. 그 다음 다리를 펴. 다리를. <laughs> 자, 오늘 오늘 학교 끝나고 온유 친구 지안이와 실내 놀이터를 가고 있습니다. 예!
방과 후 온유 활동.
오랜만에 만난 온유와 지안이. 자, 이제 허리 돌려주고. 어, 지안아, 칠, 벌써 갔어? <laughs>
어, 내려왔어?
어, 가! 여기서 몸 좀 풀고 가자.
어벤져스 이거 뭐야?
어드벤처. <laughs> 여기 들어가세요, 일로 이렇게. 자, 온유가 먼저 도전. <laughs> 용기 내, 더 올라가. 할 수 있어. 안 돼. <laughs> 온유야, 지안이 간다. 어, 잘한대. 오, 오, 용감해. 우와. 우. <laughs>
자, 아빠가 지금 씻어나가고 있어요. 근데 너 아저씨 같지 않나요? 응, 안녕, 안녕, 야야야야.
그래, 너네 경쟁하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. 그래, 열심히 해. <laughs> 힘내, 힘내. 다리를 다 뻗어, 온유야. <laughs> 그 다음 다리를 펴. 다리를. <laughs> 오, 지안이 잘한다. 이야, 성공. 오. <laughs> <laughs> 아, 총알 피하려고? 오. 힘내, 힘내, 꽉 잡어. <laughs> 꽉 잡어, 꽉 잡어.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어. 힘내, 힘내, 꽉 잡어. 힘내, 힘내, 꽉 잡아. 야, 너네 너무 평화주의자 아니야? 야, 온이야, 너도 한번 던져봐. <laughs> 잠깐 쉬고 짚라인 타러 가면 될 것 같아.
깜짝이 마. 여기다.
자, 자신 있게 잘하고 올 수 있나요?
몰라요.
같이 갑시다. <laughs>
바운스에서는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걸어서 이용해주세요. 모든 트램폴린은 항상 한 명씩 이용해주세요. 다른 사람이 뛰는 트램폴린에 들어가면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안전을 위해 모두 규칙을 지키며 안전하게 이용해주세요.
오. <laughs> 아, 지안이 차례. 아! <laughs> 너네 잘한다. 오늘 바운스슈퍼파크 재밌었나요?
네. 네.
지안이 만나서 온유 만나서 좋았지?
네. 몰라요.
<laughs> 알았어, 우리 다음에 지안이 또 만나자. 안녕.
안오, 안오, 안오.
<laughs>